지금 유다 광야에 있는 다윗이 어떻게 그처럼 황무하고 어, 정말 먹을 것도 하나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곳에 거하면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지, 어떻게 그런 곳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다윗의 영혼이 건강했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지만, 육신적으로는 아무것도 없지만 영혼이 풍성했기 때문에, 영혼이 만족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다. 또 한 가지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어제 아침에 생각해 본 것처럼 시인은 분명히 믿었어요. 환난과 시련과 고난이 곧 영광이 되고 축복이 된다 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바꿔서 이야기하면 환난과 시련과 고난이 없이 영광을 얻거나 축복을 얻는 것은 없다. 그걸 알았기 때문에 시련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고 찬양할 수 있었고 기뻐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또 한 가지, 그가 그처럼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었던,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었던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팔 절 보세요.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를 가까이 했어요. 하나님을 가까이 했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셨어요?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어 주셨다. 시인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시인을 하나님이 붙들어 주셨을 때 인간적으로는 도무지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 감사할 수 있었고, 인간적으로는 찬양하기는커녕 울어도 시원치 않은 그런 판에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있었고 기뻐하고 또 즐거워할 수 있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강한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면 어떤 가운데서든지 우리는 이길 수 있고 승리할 수 있어요. 구 절 십 절에 분명히 나오죠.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이의 먹이가 되리이다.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을 가까이 함으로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면 내 원수 대적 마귀는 다 땅속 깊은 곳으로 내려가게 되고 승냥이의 밥이 될 것이다. 지금 다윗은 반역을 일으킨 아들의 반란을 피해서 도망가 있어요. 그러나 그는 분명히 믿었어요. 내가 주님을 가까이 하기만 하면 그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자기를 건져내 주시고 붙들어 주실 것을 분명히 믿었어요.
그렇다면 이 사실을 믿는다면 더 이상 염려할 것이 없죠. 그래서 그는 감사할 수 있었고 찬송할 수 있었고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었다. 그러한 다윗의 마음이 우리가 이미 생각한 오 절에 잘 나타나 있죠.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어떻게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있음으로 말미암아서 그는 마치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인간적으로 사랑을 해보셨습니까? 그것이 남녀간의 사랑이든 어떤 사랑이든 진정으로 누군가를 사랑하면 아무것도 없는데도 부자가 된 것 같아요. 아무것도 없는데도 기뻐해요. 지금 다윗의 마음이 그와 같다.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그래요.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할 때 아무것도 없는데도 모든 것을 가진 것 같은 그런 기쁨과 감사와 행복이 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만족은 세상이 주는 만족과 달라요. 세상이 주는 만족은 잠깐 우리를 즐겁게 하지만 그 시간이 지나가면 할 수 없는 공허함과 허무함 때문에 우리를 더 힘들게 만들어요. 그러나 하나님 주시는 만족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주시는 만족은 변하지 않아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기쁨과 감사가 풍성해지는 그런 만족이, 세상이 주는 만족은 마치 마약과 같은 것이, 마약을 먹는 사람은 그것을 먹으면 정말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은 기쁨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자꾸 먹는 거예요. 그러나 잠깐이죠. 그것이 지나가면 정말 어떻게 할 수 없는 공허감과 허무함이 있어요. 결국은 그런 일이 반복되면 어때요? 멸망하고 말아요. 죽고 말아요. 그게 세상이 주는 만족이. 그러나 하나님이 주는 만족은 그렇지 않아요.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져요. 진정한 기쁨과 평안을 줘요. 행복을 줘요. 이것이 하나님이 주는 만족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는 만족은 문제를 해결해요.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을 해결해 줘요. 내 안에 있는 모든 영적인 문제, 육적인 문제들을 치료해 줘요. 어떻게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심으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난다. 자, 그런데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을 말할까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여러 가지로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것 한 가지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 그러면 내가 그를 붙들어 주겠다. 근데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기도하는 것이. 이사야 사십일 장 일 절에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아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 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자, 하나님 뭐라고 말해요? 가까이 나아오라. 그리고 말하라. 무슨 말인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서 말하는 것 뭐가 있어요? 기도해요.
너희가 내게 가까이 나와서 말하라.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하죠? 하나님과 가까이 하여 어, 재판 자리에 가까이 나아오라. 이 말은 이전 성경에 보면 하나님과 가까이 하여 서로 변론하자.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과 서로 변론하는 것. 뭐예요? 기도예요. 기도밖에 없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말해, 내게 가까이 나와 내게 말하라. 내게 가까이 나와 내게 기도하라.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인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보다 분명한 말씀이 있어요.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 절. 열방 중에서 피난한 자들아, 너희는 모여오라. 함께 가까이 나아오라. 나무 우상을 가지고 다니며 구원하지 못하는 신에게 기도하는 자들은 무지한 자들이니라. 자, 이게 뭐라고 말해요? 가까이 나아오라. 나무 우상을 가지고 다니며 거기에 기도하는 자들은 무지한 자들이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무슨 말이에요? 가까이 나와라. 내게 가까이 나와서 우상에게 쓸데없이 기도하지 말고 나에게 기도해라. 그런 말이죠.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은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더욱더 분명한 증거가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 절. 열방 중에서 피난한 자들아, 너희는 모여오라. 함께 가까이 나아오라. 방금 읽었던 말씀이 죄송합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팔 절. 시편 백사십오 편 십팔 절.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이제 분명해졌죠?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게 무엇인지. 하나님은 자기에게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신다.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자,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어떻게 기도하는가? 우리는 여러 가지 많은 기도를 하죠. 그런데 그 많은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기도는 어떤 기도인가? 하나님께 철저하게 개인적으로 일대일로 드리는 기도. 아, 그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항상 일대일로 기도하지 뭐 어떻게? 아니, 그렇지 못할 때가 참 많아요. 마치 사람이 사람을 만나는데 일대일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 함께 만나는 것과 같은. 자, 다섯 사람이 모여 앉아서 이야기합니다. 이 다섯 사람이 다 가까운 사람일까요? 아니요, 그건 아무도 몰라요. 그 가운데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과 전혀 가깝지 않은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저 여러 사람이 함께 모이니까 자기도 거기 모여있는. 우리의 기도는 과연 어떠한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내 기도가 하나님을 정말 가까이 하는 기도인가? 자, 여러 사람이 함께 기도하니까 나도 기도하는, 기도하는 자리에 가서 나도 같이 기도하는, 그 기도가 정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기도인지 아닌지는 나 자신이 한번 살펴봐야 돼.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일까요? 나 혼자 기도하든지 여러 사람이 모여서 기도하든지 철저히 하나님과 나 사이에 일대일의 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가 없는가?
여러분, 나와 일대일로 한 번도 만나보지 않은 사람, 그 사람과 아, 나 그 사람하고 친해, 나 그 사람하고 가까워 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정말 가까운 사람이라면 여러 사람과도 만나지만 나와 일대일로 만나는 시간이 많은 사람, 그 사람이 가까운 사람이에요. 일대일로 전화도 하고 일대일로 만나기도 하고 일대일로 의논하기도 하고, 그런 사람이 가까이, 가까운 사람이에요. 하나님도 마찬가지. 내가 정말 하나님과 나 사이에 일대일로 온전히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있는가? 어제, 어제 수요일 저녁에도 우리 창세기 처음 이제 수요 성경대학에서 공부하면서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 우리 인간을 만드실 때 독특한 방법으로 만드셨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은 우리 인간은 개인적으로 만드셨어요. 아담은 아담대로, 하와는 하와대로. 동물들은 그렇게 안 했다고 그랬어요. 새들을, 공중에 나는 새들이 있어라. 공중에 나는 새들이 있어요. 바닷속에는 물고기들이 있으라. 물고기들이 생겼어요. 땅에는 모든 걸어다니는 짐승들이 있으라. 짐승들이 생겼어요. 그러나 사람은 그렇게 안 만들었어요. 아담은 아담으로, 하와는 하와로, 개인적으로. 이것이 우리 인간들에게 바라는 게 뭐라고요? 나는 너와 개인적인 관계를 맺고 싶다. 나는 너를 일대일로 만나고 싶다. 일대일로 대화하고 싶다. 바로 그런 의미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왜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는지 생각하면서 늘 하나님과 일대일의 좋은 관계를 가져야 돼요. 물론 여러 사람이 같이 있다고 그래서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를 맺지 못하는 게 아니에요. 자, 이 저녁에도 우리, 이 새벽에도 우리가 함께 모여 있어요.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기도해요. 그런데 이 시간에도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를 갖는 사람이 있고 갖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여러분 자신만이 알아요. 다른 어떤 사람도 신경 쓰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과 나 사이에 온전한 개인적인, 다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것을 그 하나님께 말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만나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렇지 못한다면 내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개인적으로 만난다, 하나님과 깊이 교제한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과 가까운 사이다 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 다시 한번 주, 우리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았을 때 주일마다 교회에 와서 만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주중에 한 번도 개인적으로 만나지 아니하고 한 번도 개인적으로 통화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가까운 사람은 아닙니다. 그냥 같은 교인일 뿐이에요. 주중에도 또 만나고 주중에도 통화하고 이런 사람이 가까운 사람이에요. 매 주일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한다 할지라도 주중에 그 하나님과 개인적으로 한 번도 시간을 갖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정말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정말 귀한 분들이 매일 새벽 하루의 첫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만나기 때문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확인해 봐야 돼요. 이 시간이 내가 하나님과 정말 개인적으로 만나는 시간인가, 아니면 그냥 집단적으로 만나는 시간인가, 한번 여러분 자신이 확인해 봐야 돼요. 여러분만 알 수 있고 여러분만 확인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과 개인적으로 늘 만나서 하나님 얘기한 건 내게 가까이 나와서 내게 말하라. 정말 하나님과 개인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요, 하나님은 그런 자를 붙들어 주신다. 그렇게 할 때 모든 우리 가운데 있는 문제들이 다 해결되어진다, 다 사라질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시편 삼십사 편 십 절에 보면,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신다. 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도 내 기도가 어떤 기도인가? 하나님은 어떤 자를 가까이 하신다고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신다. 진심으로 통회하고 자복하며 기도하는 자들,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나의 모든 연약함과 부족함과 잘못을 내어놓고 회개하며 기도하는 자들, 이런 자들을 가까이 하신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늘 내 필요만 이야기, 하나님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그것 주세요, 필요만 이야기. 이것은 마음이 상한 자가 아니죠. 뭔가 맡겨놓은 것처럼 요구하는 것이죠. 마음이 상한 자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했습니다. 내가 부족했습니다. 내가 연약했습니다. 나의 모든 잘못과 허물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통회 자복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자, 하나님은 그런 자를 가까이 하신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신다. 그리고 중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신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만 우리의 상황과 여건과 관계없이 우리는 어때요? 오늘 시인처럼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고 우리의 형편과 여건이 어떠하든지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온전히 가까이 함으로 상황과 환경에 구애받지 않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진정한 만족함과 진정한 기쁨과 진정한 평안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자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